아, 마임이죠?
네, 맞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여기는 1372 소비자 상담센터입니다.
하얀색 플라스틱 같은 게 뭐 있더라고. 그 기계처럼 돌아가는 거, 그 십자드라이버를 열어보니까 그거를 좀 아내가, 아니, 뭐지, 찌꺼기들이 곰팡이처럼 생겨가지고 그걸 분해를 했거든요.
밀리타인데 엄청 소형이네요. 이런 건 저도 처음 보는데. 키는 건 어떻게 켜? 옆에 역시. 예수로 빠져버리네? 의미가 없다. 기계 열어봐야겠는데? 어디까지 만지신지 모르니까 열어봐야 돼 이거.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처음 수리하는 기계였고요. 이 머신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께서 자가 수리를 하다가 가져오셨고요. 어디서부터 어떻게 만졌는지 저는 알 수가 없어요. 이 머신에 대해서 엔지니어 교육을 받았다던가 그런 거는 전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찾는데 굉장히 힘듭니다. 실질적으로 전원 킬 줄도 몰랐고 뜯을 줄도 몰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뜯는 데만 한 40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아니, 어떻게 올라오는 거야? 지금 안에 상황이요, 이렇습니다. 이게 완전 이렇게 돼 있고, 이게 오랜 시간 저렇게 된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그죠? 오랜 시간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인데도 굉장히 안 좋고.
야, 되게 아기자기하게 해놨다. 진짜 타이트하게 들어가 있네. 이렇게 타이트한 건 수리하기가 별로 좋진 않아요. 엄청 엉망입니다. 엉망. 그냥 엉망이에요, 엉망. 예, 아예 엉망이에요, 엉망. 어디서 어디까지 만진지 모르니까. 어우, 더워. 아, 씨. 몇 개가 물려있는 거야? 와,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냐? 아, 진짜. 야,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2번은 내가 안 썼는데? 누가 2번을 썼지? 다 뜯어냈어! 홀로당 드러냈네. 이렇게 타이트한 건 수리하기가 별로 좋진 않아요. 왜 안 나온대? 신고자님, 저 이렇게 다 드러냈습니다. 메인보드, 펌프, 그라인더, 기어박스 다 드러냈습니다. 신고자님도 수리를 하셨고 저도 수리를 했습니다. 신고자님이 못한 거 제가 했으니 제가 원하는 돈을 내셔야지요.
배수밸브 터졌네. 왜 막혔지? 찾아야 된다. 이거는 클립 클립 여보 대단한데? 일단 고객님 머신 상태입니다. 이걸 알고 계셔야 돼요. 네, 이걸 알고 계시고, 자, 요렇게까지만 됐습니다. 요렇게까지만.
기어박스고요. 이거 다 닦은 겁니다. 지금 완전 분해는 아니고 이렇게 다 닦은 거예요. 여기 좀 남아있죠? 어쩔 수가 없어요. 저는 수리로 들어왔기 때문에 아주 조금 덜 건조됐는데, 12시입니다. 12시. 12시에요. 밤이에요, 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수리가 힘든 게 그거예요. 이렇게 커피가 안 나온다 해가지고 저는 커피 나오게 잡아드렸는데 이건 정상 추출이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추출기에서 안 빠지잖아, 물이. 그럼 또 추출기도 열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것도 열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깨끗한데? 또 왜 이렇게 압이 걸려?
지금 배터리가 없어요. 근데 그렇게 깨끗하진 않아요. 네, 완전 완벽하게 하려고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완벽성은 없습니다. 자, 구리스 다 발라드렸어요. 구리스 다 발라드렸고, 이렇게 구리스가 다 됐습니다. 이렇게 구리스가 됐어요.
아, 마임이죠?
네, 맞습니다.
선생님 성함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아, 알고 전화하신 거 아닐까요?
아, 대표님이세요?
네네.
네, 이분께서 그 커피 머신을 AS 받았는데 사전에 고지도 없이 그 수리를 하고 나서 15만 원 청구가 들어왔다고 그 사전 고지를 하셔서 수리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제가 저녁에 늦게 수리를 하게 됐어요.
아, 네네.
네, 그래서 고객님께 연락을 못 드리고 수리가 이제 완료가 됐는데 고객님 증상이 기계를 다 뜯어야 되는 증상이어가지고요.
네네네.
그래서 다 뜯어서 완전 분해한 다음에 조립을 했고 그래서 이제 수리가 15만 원이 나왔는데 이제 고객님께서 이제 좀 수리비가 비싸다고 하셔서 그럼 제가 고객님 원하는 대로 해드리겠다.
네네. 네. 네네. 아, 예, 예.
그렇게 해가지고 10만 원에 제가 기계를 매입을 했습니다. 고객님 기계를.
아, 기계를 매입하셨어요?
네네.
아, 네. 그 언제 그걸 결정됐습니까?
어떤 거요?
그 통화를 소비자가 언제쯤 통화하셨습니까?
오늘 12시 정도요. 그리고 기계 입금 처리도 다 끝났고요.
아, 그러셨군요.
그거 제가 기계 산 겁니다.
아, 예, 예. 아, 그러셨어요?
네네.
네네. 네, 그럼 됐습니다, 그럼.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 원하시는 거예요? 원하시는 것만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요, 제가 9만 원 받을 테니까요. 그냥 기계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속에 내부 다 닦았어요. 기계 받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저는 그렇게 안 해요. 수리. 물론 이제 전화를 못 드린 거는 맞아요. 저는 고객님이 쓸 줄 알고 그렇게 한 거고 그날 이게 12시까지 작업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네, 아니 뭐 제가 일단은 수리가 어찌됐건 잘못된 거는 인정을 해요. 수리 자체가 잘못된 게 아니라 방법이, 네, 제가 전화를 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그건 제가 말씀 못 드린 부분이 확실히 그거는 제가 그날 저녁에 작업하다 보니까 그 연락을 원래 다른 분께는 드리는데 제가 그냥 그때는 빨리 수리를 해야 될 것 같아 가지고 그냥 뜯어서 <laughs>
그러죠. 예예예.
제가 10만 원 보내드리고 매입을 하겠습니다.
참 좋
저는 뭐 이거 서로 이렇게 기분 나쁜 것도 싫고
아.
그냥 제가 10만 원 보내드릴게요. 계좌 보내주세요.
나중에 영상 올라온 거 한번 보세요. 내용은 그대로 나갈 거니까. 제가 그 받는 금액만큼 허투루 하진 않았어요.
예예예.
어차피 저희한테 오시는 분들 자체가 기계를 쓰시려는 분들이 많아서 물론 이제 다른 분들은 전화를 해요.
음.
낮 시간에는. 근데 그날 10시에 저거를 다 뜯어가지고 이제 고객님께 말씀을 드린다는 게 좀 시간도 늦고 해서 전화를 못 드린 건 제 잘못이고 저는 그거를 인정하기 때문에 제가 매입을 하겠습니다.
음.
10만 원에.
다음 편!
자, 다음 영상은 뭐냐? 저가 수리와 고가 수리. 저가 수리를 받았는데 30 얼마치 저가 수리를 받았는데 임사장한테 그보다 비싼 돈을 주고 또 수리를 했습니다. 저가 수리 2달 만에 임사장을 찾아온 커피 머신. 곧 coming soon이 아니고요. 조금 기다려야 될 거 편집해야 되니까 네, 그 시간은 좀 주세요. 신고자에 대해서는 댓글 다시면 안 됩니다. 절대 저한테만 댓글 다세요. 이거는 아니에요. 서로 입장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은 절대 그분한테 댓글 달면 안 돼요. 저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저와 얘기니까 모든 댓글은 그냥 저를 비난하시면 되고요. 앞으로 좀 더 부족함을 채워서 좀 더 완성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